안녕하세요, 시온파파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어메이징 뉴 크루즈 차량이에요. 일 점 사 터보 LTZ 등급의 차량이고요. 현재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에요. 일 인이 홀로 소유했던 차량이고요. 시온파파가 직접 매입한 차량입니다. 네, 쥐색 색상이라서 뭐 굉장히 고급스럽고요. 현재 모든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눈부시게 광택이 번쩍번쩍 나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아이들 등 하원용으로 이렇게 썼던 차량이고요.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깨끗하고 스마트키도 이렇게 두 개가 다 있어요. 트렁크도 한번 열어볼까요? 네, 트렁크도 깨끗하죠. 공간도 적당하고요. 뒤에는 후방 감지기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. 또 뒤쪽에 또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또 이 차량의 장점은 십 센티미터 휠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뒷자리에도 스마트키 버튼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걸로 문을 열고 닫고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. 사이드 리피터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크루즈 일 점 사 터보 차량. 네, 굉장히 깨끗하죠. 외관 영상이었습니다. 네, 크루즈 차량 실내 영상입니다. 네, 먼저 가죽 시트 뭐 이렇게 뭐 굉장히 양호하고요. 뭐 이렇게 핸들도 커버가 씌워져 있어서 안에는 가죽 상태 양호합니다. 네, 측면에는 역시 이렇게 수입차들처럼 전조등 켜는 것들이 이렇게 버튼 타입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또 버튼 시동키가 이렇게 있어요. 네, 현재 이렇게 세레모니도 하고요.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대고요. 네, 그리고 내비는 이렇게 팔 인치로 되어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. 아틀란 내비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뭐 하이패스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. 뭐 대시보드 상태도 뭐 굉장히 양호해요. 현재 뭐 굉장히 더운데 에어컨도 시원하고요. 이렇게 열선 시트도 이렇게 역시 LTZ 등급답게 이렇게 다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공조기도 시원하고요. 또 이제 이동식으로 이렇게 컵홀더가 있고요. 뭐 성능 기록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천십오 년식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판정을 받았고요. 뭐 누유 같은 거 이렇게 체크 안 되어 있고요. 팔월 삼십일에 시온파파가 직접 성능 검사를 맡은 차량이고, 지금 성능 보증료는 구만 구천 원입니다. 네, 그래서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까지 이렇게 보증 범위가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안에 누유가 생기면 이렇게 법적인 보장을 받으시면 되고요. 이 아틀란 내비는 시온파파가 굉장히 좋아하는 건데, 굉장히 빨라요. 그래서 뭐 터치감이나 뭐 이렇게 잡는 것들 다 잘하니까 내비게이션 뭐 충분히 잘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뒷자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뒷자리도 네, 사용감은 있지만 그래도 가죽이 뭐 어디 터지거나 뭐 그런 건 전혀 없고요. 또 뒷자리에도 이렇게 꽂는 것이 있어서 요즘 캐로플러그 같은 거 뒤에다 꽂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천정 상태도 비교적 양호하고요. 네, 실내 영상이었습니다. 크루즈 차량 주행 영상입니다. 네, 이 차량 뭐 일 점 사 터보 차량 뭐 네, 잘 나가요. 확실히 터보 차량답게 배기량은 적지만 이렇게 확확 튀어나가는 그 맛이 있고요. 그렇게 잘 나가는 차는 아니지만 준중형급에서 뭐 시내에서나 고속도로 전혀 무리 없이 뭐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. 달려 있을 만한 거 다 달려 있고요. 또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. 뭐 보통 뭐 한 오백, 육백 선까지 나와 있는데 이 차량 현재 사백구십만 원 받고 판매하려고 해요. 사백구십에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시온파파에게 연락 주시고요. 뭐 아반떼 케이쓰리 막 다 이렇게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뭐 아반떼나 케이쓰리로는 뭐 연식이 상당히 낮은 걸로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이 차는 십오 년식이고요. 그리고 하나하나 다 이렇게 짱짱하고 수입차를 타시는 그런 맛을 느끼실 수 있는 차량이 바로 쉐보레 차량입니다. 네, 하물며 뭐 이렇게 문 닫히는 철컹철컹하는 소리마저도 어, 뭐 비엠 벤츠와 비슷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차인데요. 확실히 차도 단단하고 이렇게 견고해요. 네. 하지만 뭐 현대차에 비해서 부품값이 약간 조금 더 나가는 점, 그 부분은 조금 참고하시고요. 또 아, 그래도 무사고 차량이고 일 인이 홀로 관리하면서 탔던 차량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타시고 시온파파에게 다시 파셔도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. 모든 차량 대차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. 또 폐차까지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세한 문의는 시온파파에게 연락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